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성남시 고등지구 오백팔십오 번지 일원 성남고등 공공택지지구 씨 원, 씨 투, 씨 쓰리 블럭에 조성이 되고 있는 판교밸리자이 분양 관련 영상입니다. 판교밸리자이는 소비자 선호도가 좋은 건설사 지에스건설이 지에스건설 자이 브랜드로 판교 테크노밸리에 근접한 복합단지를 분양할 예정입니다. 지에스건설의 판교밸리자이는 테크노밸리와 삼 킬로미터 이내로 출퇴근이 용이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판교 제이 테크노밸리, 제삼 테크노밸리가 현재 개발 중에 있고 이천이십삼 년에 개발 완료 시에는 미래가치가 높은 지역으로 수요자들의 관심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판교밸리자이가 들어서는 성남 고등지구는 서울 강남 지역과 판교 테크노밸리 사이에 위치해 있고 두 지역의 장점을 모두 누릴 수 있는 지역입니다. 지에스건설의 판교밸리자이는 판교 테크노밸리의 최대 수혜단지로 평가를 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은 전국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 관련 영상, 그리고 전국에서 가장 핫한 지역의 새로운 분양 영상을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평면 구조나 설계, 이미지 등은 소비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 개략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인허가 시와 준공 시에 변경 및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 변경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아시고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교밸리자이의 건축 규모는 지하 이 층에 지상 십사 층입니다. 공공주택, 업무시설, 근린생활시설인 판교밸리자이는 아파트가 삼백오십 세대입니다. 그리고 오피스텔은 이백팔십이 실입니다. 판교밸리자이의 평면 구조는 아파트는 육십 에이 타입부터 팔십사 타입까지 평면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판교밸리자이의 오피스텔은 오십구 타입부터 팔십사 타입까지의 소형 중형대의 평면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판교밸리자이의 분양 일정은 특별 공급 접수, 일 순위 청약, 당첨자 발표, 계약 일자 등 판교밸리자이는 분양 일정이 임박해 있습니다. 판교밸리자이는 용인 서울고속도로와 내곡간 고속화도로를 이용해서 양재역, 수서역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대왕 판교로를 이용해서 장지역과 판교 테크노밸리도 쉽게 오갈 수 있는 지역입니다. 판교밸리자이는 대왕 판교로, 분당 내곡간 도시고속화도로, 용인 서울고속도로 등이 인접해 있고 판교와 강남을 연결하는 광역버스와 시내버스 정류장이 단지 근처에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강남 및 수도권 주변 지역에 대한 접근성이 높은 지역입니다. 판교밸리자이는 경부고속도로와 분당 수서간 고속화도로 이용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판교밸리자이는 도보권 통학이 가능한 왕남초가 인접해 있고 학원가 등 판교의 교육시설 접근성이 높은 지역입니다. 판교밸리자이의 생활 인프라는 현대백화점 판교점, 롯데마트 판교점, H스퀘어, W스퀘어 등 판교 신도시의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판교밸리자이의 주변은 상석천, 대왕저수지, 신구대 식물원 등이 인접해 있습니다. 판교밸리자이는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앞전 영상에 올렸던 현대산업개발과 현대건설, 포스코건설이 공동 시공하는 씨티오씨엘 일 단지의 전체 세대수는 천백삼십일 세대입니다. 씨티오씨엘 일 단지와 삼 단지의 분양 일정이 임박해 있습니다. 지에스건설이 강릉에서 처음으로 분양하는 강릉자이파인베뉴는 세대수가 구백십팔 세대입니다. 강릉자이파인베뉴는 분양이 임박해 있습니다. 그리고 두산 이브 더 제니스 센트럴 사하는 세대수가 천육백사십삼 세대입니다. 그리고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아파트인 힐스테이트 봉담은 세대수가 천사 세대입니다. 힐스테이트 봉담은 임차인 모집 공고가 임박해 있습니다. 그리고 지에스건설에서 시공하는 봉담자이 라피네는 세대수가 칠백오십 세대입니다. 경기도 화성 동아지구 에이 삼 블럭에 조성이 되는 봉담자이 라피네는 분양이 임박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올렸던 인천시의 첫 공원 특례사업 일환으로 조성이 되는 한화포레나 인천연수는 세대수가 칠백육십칠 세대입니다. 한화포레나 인천연수의 영상과 상기 영상을 보시려면 앞의 영상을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수원시 장안구 파장동 백구십삼 번지 일원에 조성이 되고 있는 한화포레나 수원 장안 분양 관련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화포레나 수원 장안의 전체 세대수는 천육십삼 세대입니다. 한화포레나 수원 장안의 평면 구조는 육십사 에이 타입, 육십사 비 타입, 팔십사 에이 타입, 팔십사 비 타입으로 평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수원 장안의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한화포레나 수원 장안의 분양 관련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은 전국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 관련 영상, 그리고 전국에서 가장 핫한 지역의 새로운 분양 영상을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